시선 강탈. 우리가 놀이터를 그냥 이렇게 날아다니면서 이렇게 보잖아. 지도로 한번 찍어보겠습니다. 뭐뭐야?
<laughs> 부부가 지져요.
뭐야?
<laughs> 뭐뭐야?
뭔가 진짜요.
빈 지도를 꺼내서 자기가 원하는 부분을 찍어와 주시면 됩니다.
네.
찍어서 다시 이 장소에서 만납시다.
네. 오케이.
여기 저 5개 찍었거든요. 난 찍고 내가 안 봤어. 같이 보려고.
안 나와 이거. 아, 오래 걸려요. 이거 사진 찍을 명소가 많네.
이거 백일장 아니라고! 왜 여기서 창작을 하고 있어?
2,000 years later.
좋았어.
댓글 마지막에 봐주세요.
한 장, 뭐야 이 한 장. 불안한 한 장. 일단 제 거부터 5장 먼저 봅시다. 저는 그냥 진짜 평범하게 있는 거 가져왔어요. 첫 번째, 뿌비행기를 찍어보고 싶었습니다.
저거 살짝 꾸몽 슬라임 옆으로 늘려놓은 거 아니야?
아오.
저 옆에 있는 저거 오락기 저걸로 저 비행기 움직이는 거네.
아, 조종하고 있는 거구나.
아, 그러네.
아, 드론이었구나.
조종. 아, 맞네.
두 번째 사진 봅시다. 아니, 원래 파크모로 찍고 싶었는데 저 너무 시선 강탈 가운데 너무
아니 난
저 스틱맨 뭡니까? 저 쫄라맨 저거.
<laughs> 저게 근데 저 빨간 꽃이거든?
저거 너무 시선.
분명히? <laughs>
저기요. 저 오른쪽 위에 너무 무서워요.
아, 침대구나. 아, <laughs> 얼굴이 잘렸어요. 다음 사진. 쓰레기를 찍고 싶었는데 잘렸더라고요.
아,
또 펑하고 있는 거네.
그래서 운터풍 방탈출 이거. <laughs> 신테마 운터풍 이게 찍혔네요.
운터풍 방탈출.
네 번째 사진 봅시다. 아니, 마플의 도라지를 찍고 싶었다고.
아, 저 별 저거.
<laughs> 저 별이야.
아, 별 잘 찍혔네요 저거.
별 잘 보인다고.
잘 찍혔네요. 오, 뭔가 별에서 왕 하는 것 같아.
독가.
다섯 번째.
이었고요. 망종입니다.
아, 망종이네요.
낫인데요, 낫.
<laughs> 망종? 망종 저기 보여?
저 검.
수염 달린 저 선글라스 낀 곡식?
<laughs>
<laughs>
<laughs> 힙하다 힙해. <laughs> 운터거 봅시다. 첫 번째 거. 뭐야? 아무것도 없는데요, 저기요?
여백미입니다.
아무것도 없잖아. <laughs> 두 번째.
<laughs> 자, 두 번째 사진 이것도 꾸몽이랑 똑같고요.
<laughs> 방탈출 신테마 운터풍씨.
아, 똑같네.
네, 세 번째 사진.
뭐야 이거?
아, 저 왜 찍은 거야?
터진 NPC 마을. 불쌍하 보이는구나. 네 번째. 뭐야 이거?
네 번째. 아, 운터의 레이스를 찍고 싶었는데 잘렸습니다.
뭐야? 아, 잘렸구나. <laughs> 쟤 무슨 지옥 같다.
네, 다섯 번째.
이
<laughs>
뭐야?
<laughs>
이 뭐야, 왜 이래? 이런 게 어딨어? 어디다 만들었어 이거?
저 있었어. 아, 있었어.
거짓말 치지 마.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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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만든 거잖아.
운터가 저기 저 봐요, 꾸몽이. 해.
저기?
저거 보고 찍은 거야.
아니, 해가 왜 이렇게 생겼어?
해보고 찍은 거야, 해.
장난해?
<laughs>
심지어 거꾸로야 이건 왜?
그러니까.
아, 이래서 오래 걸렸구만 이거 하느라.
자, 마플 거.
마플 거 봅시다.
자, 마플 거야. 제가.
<laughs> 저기요. <laughs> 저기요.
야, 이거 심했다. 야, 이거 솔직히 심했다. 이거 왜 그랬어요?
원숭이입니까?
아, 이거 이 비하인드 스토리를 말씀드릴 것 같으면은 제가 이제 운동을 하기 위해서 산을 타고 있었는데 그 산에 야생 원숭이가 지나가더라고. 그거를 캡처해낸 거야 내가.
야! <laughs> 어떻게 그게 마크에서 가능하냐고.
아, 그렇네.
<laughs> 아, 이게 뭐야. 운터 거랑 이거랑 두 개 뭐야. 아, 어이가 없네.
왜? 잘 나왔잖아, 사진.
이래서 오래 걸렸구만. 우리가 찍어온 것들을 이거 변형이 되잖아요. 변형을 안 시킬 수 있어, 지도 제작대로.
어.
시간이 많이 흐르고 나서 다시 찍어보고 어떻게 변형됐나 <laughs> 봅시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이러니까 오래 걸리지. 이거 만드는데, 어?
아니, 이거 원래 있던 거라니까?
꾸몽 잘 봐요. 제 얘기를 잘 들어봐요.
아,
햇빛이 비추고 있잖아. 빛이 비추고 있는 겁니다 바닥에.
오케이, 오케이.
반사된 겁니다.
아, 이게 물에 반사된 모습이야?
반사.
비추고 있는 거야 햇님이.
아, 이게 뭐야.
지나가는 원숭이, 야생 원숭이입니다.
아. 이거 컨텐츠 왜 하게 됐냐면 마플이랑 서버에서 놀다가 여기를 찍었거든요?
옆에서 누가 쳐다보고 있더라고요.
누가 쳐다보고 있어. 힐끔?
맞아.
어.
뭐지 하고 봤는데 <laughs> 이 눈이었어.
아.
<laughs> 원래 서버 돌아오면은 놀이터 서버에서 해보도록 하죠.
아.
아이, 원숭이 이거.
<laughs>
에이.